자, BT입니다. 빈칸 추론이죠, 이것도. 자, FM 알렉산더가 was an opera singer, 오페라 가수였다는 19세기 후반에. 어떤 오페라 가수? 여기 지금 보면 lost his voice, 목소리를 잃어버린 19세기 후반은 아니겠죠? 그리고 목소리를 잃어버린 오페라 가수라는 소리요. 그래서 이렇게 주격관계 대명사 앞에 오는 바로 명사가 선행사라고 생각하지 말고 뒤에 있는 주격관계 뒤에 나오는 어떤 내용하고 같이 해석해 보면 어느 게 선행사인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어. 그래서 이런 바로 주격관계 대명사, 이런 주격관계 대명사 앞에 있는 선행사가 앞에 있는 이 명사가 꼭 선행사라고 생각하지 말고 뒤에 해석해 봐서 이것도 lost his voice unexpectedly and with no explanation. 예상치도 못하게 unexpectedly. 예상치도 못하게 그리고 with no explanation. explanation이라는 게 설명이니까 어떤 설명도 없이 이 말은 즉 전혀 뭐 예상치 못하게 전혀 뭐 어떤 이유도 모르게 자신의 목소리를 잃어버린 오페라 가수다 이렇게 해야 되니까 선행사는 앞에 있는 the late 19th century, century가 아니고 singer가 선행사겠죠. He suspected. 그래서 그가 의심했다는 거. suspect가 의심하다는 소리죠. 뭘 의심해봤다는 거요? that 접속사. He was somehow, 어떻게든지 somehow he was causing the problem himself. 그가 여기 himself는 이 주어인 he를 강조하는 강조용법을 쓰인 대명사겠죠. 강조용법을 쓰인 재귀대명사. 자기가 직접 자기 본인이 was causing the problem, 그 문제를 cause하고 있다고. cause가 뭘 야기시키다 하는 소리니까 자기 자신이 somehow 어떻게든지 그 문제를 야기시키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suspected, 의심을 해봤다는. 갑자기 어떤 이유도 없이 예상치도 못하게 그렇게 어떻게 설명할 수도 없게 이렇게 자기 목소리를 잃어버린 게 본인이 뭔가 잘못한 게 아닌가 그렇게 suspected, 의심을 해봤다는 거. 그래서 he commenced, commence가 뭐 시작하다, 개시하다 이런 소리요. 그가 뭘 시작해봤다는 거. An intensive study. intensive라는 게 집중적인, 아주 강력한 이런 소리. 아주 집중적인 연구를 시작해봤다는 거. 뭐? His own posture. 자기 자신의 posture란 말이 자세죠. 자세랑 그리고 어떤 body use, 몸 사용을 아주 집중적으로 연구를 봤다는 거. 뭐를 통해? Through the use of mirror. 어떤 거울의 사용을 통해. 결국은 거울을 보면서 자기 어떤 몸, 자기 자신의 자세, 몸 사용 이런 것들에 대한 집중적인 연구를 commence, 시작해 봤다는 거. 그리고는 he discovered, 뭘 발견했다는 거예요. that 접속사. The way he was using, the way 이렇게 뒤에 완전 이렇게 여기 that 접속사, 이 관계부사 how가 생략돼 있고, 그리고 that 접속사나 관계부사 how가 생략돼. 여기 지금 그래서 여기 지금 들어갈 말로 찾으라 그러면 왜 접속사 that을 쓰거나 아니면 in which 전치사 뒤에 관계대명사 in which를 쓰거나 둘 중에 하나가 들어갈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뭐뭐 하는 방식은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The way he was using his body. 여기까지 해서 그가 어떤 자기의 몸을 사용하는 방식이 the way 이게 주어죠. 그 방식이 was not 뭐가 아니었다는 거야. As he perceived it. It은 여기 그가 자기가 몸을 쓰는 방식이라고 perceive, perceive가 인지하다, 인지하다, 인식하다. 그렇게 인지하는 그런 것하고 같지 않았다. 그런 것이 아니었다. 즉 결국은 자기가 자기 몸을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 그 방식이 자기가 자기 몸을 사용하고 있다고 인식하고 있는 그 방식이라고 인식하고 있는 것, 그것이 was not 아니었다는 거예요. 즉 그런 거하고 달랐다는 거죠. 그거대로가 아니었다. 뭐뭐대로가 not 아니었다는 소리니까 그렇지 않았다. 자기가 인식하고 있는 자기가 몸을 쓰는 방식이라고 인식하고 있는 거하고 좀 달랐다는 거. 어떻게 달랐는가? In particular, 특히 in particular. 특히 he discovered 뭘 발견해? that 접속사야. The alignment, alignment에서 이게 보통 뭐 정렬이나 배열 이런 소리요. 이 보통 뭐 자동차 바퀴 이렇게 쭉 나란히 삐뚤지 않게 맞추는 걸 alignment 맞춘다고 하죠. The alignment of his neck on his torso. Torso가 몸통인데 이 몸통에 대한 자기의 그 neck, 목에 대한 alignment, 정렬, 배열이, 정렬이 이게 주어겠죠. Changed slightly. 약간 변했다는 거. 뭐 할 때, when he was sang, when 뭐 할 때라는 접속사. 즉, 노래 부를 때 자기 몸통하고 어떤 그 몸, 자, 몸통하고 그 목, neck, 목의 그런 어떤 배열, 정렬이 약간 변한다는 걸 알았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노래 부를 때 몸통과 그 목의 어떤 정렬, 배열이 이렇게 제대로 나란히 일치적으로 되지 않고 약간 삐뚤어지긴 하겠죠. 어떤 이런 어떤 것들이 this가 결국은 그의 vocal cord, vocal cord 이런 것도 성대라고 목소리 내는 그런 목에 있는 그 성대. 이 성대를 was impairing, 손상시키고 있었다는 거. impair라는 말이 손상시키다는 거죠. 손상시키다, impair. 즉, 이 몸통하고 그 목의 어떤 alignment, 배열이 약간 변한 게 이게 자기 어떤 vocal cord, 성대를 손상시키고 있다는 걸 알은 거야. 그래서 simply by the ing 동명사 뭐뭐함으로써 해서 방법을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그랬죠. 단순히 뭐함으로써 becoming aware of, aware가 아는, 알고 있는 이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become aware of가 뭐뭐를 알다라는 숙어요. Become aware of, 뭐뭐를 알다. 뭐뭐를 알다. 단지 단순히 뭐를 안다는 것이 단순히 뭐를 암으로써 뭐를 알므로써 he regained, 다시 얻게 됐다는 거, 뭘 자기 목소리를 다시 얻게 됐다는 거. His study, 뭘지는 뭐 밑에 나중에 뒤에 다 보고 하죠. 그래서 그 his studies, 그 연구가, 즉 이 사람의 이런 연구들이 led to 동사로 뭐로 이끌었다고? 알렉산더 테크닉이라는 걸로 이끌었는데 그게 뭔데요? 여기 하이픈 쳐서 일종의 동격을 나타내는 거죠. 어떤 분석하는, analyze가 분석하다는 소리죠. 분석하는 어떤 방법, method, 방법. 뭐를 분석해? The way we use our body.
In everyday life. 일상생활에서 the way we use our body. 우리가 우리 몸을 사용하는 방식. The way 어쩌고 이렇게 뭐뭐 하는 방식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우리 몸을 사용하는 방식을 analyzing, 분석하는 방법인 알렉산더 테크닉이라는 그런 어떤 기법으로 이끌었다는 거. 그래서 there are now teachers of the technique. 그 기법에 대한 쌤들이 all over the world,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있다는 거. 그리고 몸을 어떻게 사용하는 거를 분석하는 그런 어떤 알렉산더 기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많다는 거죠. The premise, premise라는 게 어떤 전제. 이게 그 주장의 어떤 전에 나오는 어떤 요지, 주제라는 소리인데, 이런 어떤 말을 일단 이렇게 알렉산더 기법이라는 게 나오게 된 그 전제가 알아서요, 전제가. 그 전제가 뭐라고요? that 접속사야. How we use our body in standing, sitting, breathing, walking, bending, and so forth. 여기까지 how부터 시작해서 how 의문사 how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다 주어로 쓰인 명사절이죠. 이 전체를 다 3칭 단수 취급하는 거. 즉 우리가 우리의 몸을 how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디서 standing 서 있을 때, 앉을 때, 숨 쉴 때, walking 걸을 때, bending 몸을 구부릴 때, and so forth 기타 등등 이런 것에서 how we use our body 우리가 우리의 몸을 어떻게 사용하느냐는 것이 에서 how 의문사 how부터 시작해서 forth까지 명사들 전체가 다 주어고 이 전체를 다 3칭 단수 취급하니까 여기도 지금 단수 동사가 있죠. 이런 how부터 forth까지 명사들 전체가 다 주어라는 걸 판단할 수 있어야 돼. 그런 게 쉬운 게 아니고 자꾸 해석해보고 노력해봐야지 아는 거죠. 어쨌든 이런 게 어디에 affect, affect가 영향을 주다라는 소리예요. 영향을 주다. 이런 게 어디에다 영향을 준다는 소리예요. How it functions. It, it이라는 거죠. 몸이죠. 몸이, 우리 몸이, our body가 how, 어떤 식으로 function, function이란 말 기능하다라는 소리잖아. 어떤 식으로 기능을 하는지를 지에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어떤 식으로 우리 몸을 사용하느냐는 게 우리 몸이 어떻게 기능하느냐에 영향을 준다는 게 이 어떤 알렉산더 테크닉의 premise, 전제가 된다는 거예요. Becoming aware of our habitual patterns of improper use and consciously improving them. 이것도 becoming 동명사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them까지 이 동명사구 전체가 다 주어요. 그리고 전체를 다 3칭 단수 취급하는 거죠. 뭐를 알고 becoming aware of 아까 뭐뭐를 알다는 소리, 뭐를 알다라는 소리였죠. 뭐를 아는 거. Our 우리의 habitual한 습관적인 어떤 유형 뭐에 대한 improper, improper란 말이 이제 이 적당한 improper인데 <clears throat> 적당하지 않은, 부적절한 뭐 이런 소리야. 부적절한.
이런 부적절한 use, 사용. 즉 우리가 이게 결국 우리 몸에 대한 어떤 우리가 어떤 부적절한 어떤 그것도 습관적인 우리의 어떤 습관적인 어떤 부적절한 사용에 대한 그런 유형, patterns, 이런 유형들. 우리가 우리의 몸을 이 습관적으로 부적절하게 사용하는 그런 패턴들을 알고 그리고 의식적으로 그것들, 여기 them이라는 건 그런 패턴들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또 몸을 부적절하게 사용하는 그런 습관적인 패턴들을 의식적으로, consciously라는 말은 의식적으로, 의식적으로 improving, improve는 개선하다는 소리죠. improve, 개선하다. 의식적으로 그렇게 개선을 하는 것. 즉, 우리가 우리의 어떤 몸을 좀 부적절하게 어떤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그 패턴을 becoming aware of, 알고 그걸 또 consciously 의식적으로 improving them, 개선하려고 하는 것이 can often 종종 뭐를 reduce, 줄이다는 뭘 줄여줄 수 있다는 거야. pain, 고통을 줄여줄 수 있고 또 slow, 이게 두 번째 동사로 can reduce, can slow 이렇게 다 동사, slow가 늦추다는 동사로 쓴 거죠, 여기서는. 뭐 이 늦은이라는 형용사가 아니고 또 뭐를 늦출 수 있어? disease process. disease process 이렇게 하면 뭐 질병에 대한 어떤 뭐 진행쯤 되겠죠. 질병 진행을 늦출 수 있다. process가 과정, 절차, 뭐 진행 이렇게 쓰면 되겠죠. 질병 과정 또는 질병 진행 이런 것들을 slow, 늦출 수 있다는 거. 즉 우리가 몸을 뭔가 부적절하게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그 부적절하게 사용하는 패턴을 알고 그걸 의식적으로 계속 고치려고 개선하려고 하는 게 고통도 줄여줄 수 있고 어떤 disease process, 질병의 어떤 그 진행, 절차 이런 것들도 늦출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 빈칸에 들어가면 단순히 뭐를 한다는 게, 단순히 뭐를 함으로써 그가 자기 목소리를 얻었다는 걸, 이 사람이 다시 얻었다는 소리일까? 단순히 뭘 알므로써 why he often felt nervous. 이걸 왜 자기가 이렇게 종종 nervous, 불안하게 느끼는지 뭐 이런 소리는 아니고 how he was holding himself. 어떻게 그가 자기 자신을 hold, 유지하고 있는지 이게 답이겠죠. 그가 어떻게 자기 자신을 hold, hold가 보통 뭐 유지하다 이런 소리인데 결국은 유지하다, 즉 자기가 자기 자신을 어떻게 유지하는가. 결국 이 말은 자기가 자기 자신의 어떤 몸을 어떤 식으로 어떤 자기 자신의 몸을 어떻게 유지하는지 이런 소리니까 이게 2번이 여기 들어가는 말이겠죠. 단지 by becoming aware of how he was holding himself. 자기가 자기 자신을 어떻게 유지하고 있는지를 알므로써 그가 regained his voice. 자신의 목소리를 regain, 다시 얻었다 해서 이 말 how he was holding himself. 그래서 그래도 뭐 그가 자기 자신을 어떻게 hold, 유지하고 있는지라는 소리니까 자기 어떤 몸의 자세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3번 when he was overusing his body. overuse가 과다하게 사용하다라는 소리니까 과다하게 사용하다는 소리니까 여기서는 뭐 혹사시키다 좀 되겠죠.
그가 언제 어떤 자기 몸을 혹사시키는지 이런 것도 아니고 which body part, 어느 몸의 부분을 he was not using, 사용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그런 것을 알므로써 그런 것도 아니고 what kind of song he was singing, 무슨 종류의 노래를 자기가 부르고 있었는지를 알므로써 그런 게 아니고 자기 몸을 어떻게 아까 전에 왜 자기 몸하고 몸통, torso랑 neck, 이 목에 alignment 배열이 노래할 때 changed slightly 약간 변한다는 걸 알고 그게 자신의 보컬 이 voice <clears throat> vocal cord 어떤 목의 어떤 성대를 impairing 손상시키고 있었다는 걸 알아내서 그거를 고쳐서 다시 목소리를 찾은 거 아니야. 즉 how he was holding himself, 자기 자신을 어떻게 유지하고 있는지, 즉 자기가 자기 몸을 어떤 자세로 유지하고 있는지를 알므로써 그가 자기 목소리를 다시 되찾았다는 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자기 어떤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우리 몸을 the way we use our body, 우리가 우리 몸을 사용하는 그 방식을 analyzing, 분석하는 방법이 이제 알렉산더 테크닉이라고 이 사람의 연구로부터 된 알렉산더 기법이라는 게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 뭐 아는 단어 좀 알고 뭐 이런 애들한테는 어렵지 않겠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되게 뭐 이상하게 뭐 좀 단어들도 그렇고 내용도 뭐야 무슨 분석이 어떻고 뭐 기법이 어떻고 그리고 여기 있는 선택지도 이거 뭐지? 특히 이번에 지금 how he was holding himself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거야 하고 한참 뭐 고민 많이 하겠죠. 그러다가 시간만 많이 잡아먹고 결국은 대충 아무거나 찍었는데 틀릴 경우가 많죠. 막 준킬러 문항 정도로 나올 수 있는 문제라고 보면 되죠. hold도 왜 이렇게 쥐다 잡다가 기본이지만 뭘 유지하다, 지탱하다, 뭐 받치다 이런 여러 가지 뜻도 있으니까 행사 같은 거 열다, 개최하다 이런 뜻도 있고 하니까 한 단어의 뜻이 여러 개 있는 다의어들을 늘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런 뜻들을 그 문장에 맞춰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돼. 뭐 다의어 보고 이런 걸 어떻게 공부하냐고. 아니 그런 걸 공부해야지 고등학교 성적이 나오지. 뭐 어디 뭐 단어 하나의 뜻 하나만 있는 그런 뭐 초등학교나 뭐 중학교 1, 2학년 같은 그런 어떤 단어들만 알고 있다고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풀겠어. 열공하라고.